네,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은 분류할 때에 지혜시에 속합니다. 하지만 이 백십구 편의 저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어느 시대에 지어졌는지에 대해서는 명확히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다윗이 사울에게 핍박받을 때거나 또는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도망자 신세가 되었을 때 지은 것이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어찌되었든 이 백십구 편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분명한 사실은 이 시의 저자가 큰 고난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을 읽어보면 그가 고난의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찬양이라는 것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고난은 참으로 괴롭습니다. 그리고 힘듭니다. 고난을 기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피할 수 있다면 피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은 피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야말로 고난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리의 길로 들어섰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깨달았다는 것은 이제 그가 고난의 길에 서게 되었다라는 말과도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에 진리가 아닌 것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깨닫고 나니 거짓된 것들이 너무나도 명확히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거짓과 비진리들 사이에서 여전히 진리를 붙들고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진리를 깨달은 자로서의 고난은 반드시 뒤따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생의 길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절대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반드시 고난이 있습니다. 또한 대적들의 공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버리고 싶게 만들고 진리를 따르는 일을 잊어버리게 만드는 그 일에 대적 마귀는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원수였을 땐 마귀와 화평하고 또 세상과의 소통이 원활했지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과 화평하게 된 이후부터는 세상과의 소통이 힘들어지고 화평했던 이 사탄 마귀와 마귀가 이제는 대적이 되었기 때문에 진리의 길에 들어선 이후부터 우리의 삶에는 고난이 뒤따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백십구 편의 기자는 고난 속에서 이해할 수 없는 가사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습니다. 칠십일 절에서 그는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라고 고백합니다. 힘든 고난이 그리고 피하고 싶은 고난이 어떻게 유익한 것이 되겠습니까? 이 고백에 아멘이라고 쉽게 화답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속에서 고난이 유익이 되는 이유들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가운데 고난 속에서도 여전히 역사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을 봄으로 위로와 평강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본문에서 나타나는 이 첫 번째 고난의 유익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즉 하나님이 선하고 의로우신 뜻 가운데에 일하고 계시고 우리를 이끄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육십오 절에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그리고 육십팔 절에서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또한 칠십오 절에서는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이 고백대로 선하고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이 선하고 의로우시다는 것은 일시적이거나 상대적인 선과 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선과 의는 시대에 따라 또 상황에 따라서 변해갑니다. 과거에는 선하고 의롭게 여겨지는 일들도 현재는 그리고 미래에는 악하고 불의한 일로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상황에 의한 선택에 따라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절대적인 선과 의라는 것은 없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의 정치학과 교수이자 또 철학자이기도 한 마이클 샌델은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으로 한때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정의에 대해서 세계인이 가져야 할 그 마음가짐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었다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그의 저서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어, 재미난 주제가 한 가지 있는데 도덕적 딜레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이 책을 읽어보셨거나 이야기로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이 도덕적 딜레마가 무엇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 제동장치가 고장난 기차가 브레이크가 듣지 않아서 멈추지 못하고 이 달리는 중에 두 갈래 길을 만났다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한쪽 길에는 다섯 명의 인부가 일을 하고 있고요. 다른 한편에는 한 명의 인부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어느 한 길로 반드시 갈 수밖에 없다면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정의로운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다섯 명으로 틀까요? 아니면 한 명으로 가겠습니까? 일반적으로 이런 질문을 한다면 당연히 다섯 명을 희생하는 것보다 한 명이 희생당하는 것이 낫기 때문에 한 명 있는 쪽으로 방향을 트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상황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섯 명의 인부는 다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한 명의 인부가 나의 사랑하는 가족이라면, 그렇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섯 명을 희생하겠습니까? 아니면 나의 사랑하는 가족을 희생하여 다섯 명을 살리겠습니까? 일반적인 정의에 의해서 아까 다섯 명을 살리는 것이 더 유익한 것이라고 말했다면 사랑하는 가족이라도 가족 있는 쪽으로 방향을 트는 것이 맞습니다. 그 논리대로라면 가족을 희생시키는 것이 맞죠. 그런데 여러분의 가족이라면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자, 이 질문에 여러 가지 딜레마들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또 한 가지를 가정해 봅시다. 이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선로에 한 명의 인부를 희생해서 기차가 멈추면 좋을 것 같은데 어, 한 명이 기차에 끼어서 목숨을 잃어도 기차가 너무 빨라서 멈출 것 같지 않고 계속 달리다가 또 다른 희생자를 만들 것 같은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때마침 그 한 명의 인부 근처에 덩치가 크고요, 살집이 있는 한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의 몸집이 크기 때문에 아마 이 사람이 기차에 뛰어들면 기차가 멈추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덩치가 큰 사람 옆에 있다면 다섯 명의 희생을 막기 위해 그 덩, 그리고 그 이후에 있을 희생을 막기 위해 그 덩치가 큰 사람을 기차로 밀어넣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못하겠죠. 못합니다. 그 상황에서 무엇이 가장 정의로운 판단인지 우리는 정확히 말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희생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도 그 누구도 손가락질하지 못할, 손가락질하지 못할 것이고, 또 어, 우리가 어떤 합리성을 따진다면 어, 할 수도 있지 않은가라는 그런 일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누군가는 그거는 정의가 아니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딜레마 속에서 우리는 고민하고 선택하는 일을 섣불리 할 수 없고 어떤 선택을 한 것에 대해서 이것이 가장 의롭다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이처럼 세상의 의는 일시적이고 상대적입니다. 우리는 가장 좋은 선택과 판단을 통해서 의롭고 선한 세상을 만들어가고 나도 그렇게 살고 싶어 하지만 아무리 애를 써도 완벽하고 또 완벽한 행복이 있는 세상은 만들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의로는, 우리의 그 선함으로는 완전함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류가 원죄로 타락한 이후에 완벽한 시대도, 완벽한 제도도, 완벽한 상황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은 이런 정도의 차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선하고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의 계획도 일하심도 그 결과도 선하고 의롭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도, 누구를 희생시킬까 고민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에게 이런 도덕적 딜레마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선택을 하셨습니까? 그 누구도 아닌 자기 자신을 희생시키셨습니다. 수천 년간 인류가 아무리 고민하고 해결할 수 없는 그 선과 의라는 문제를 하나님은 조금도 고민하지 않으시고 딜레마에 빠지지 않으시고 또 일시적이고 상대적인 그런 의가 아니라 영원하고 절대적인 그 의를 단번에 행하셨습니다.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하셨습니다. 전차처럼 달려오는 그 죽음의 저주를 하나님께서 직접 희생하여 막으셨습니다. 죽음의 저주를 향하는 모든 인류를 위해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완전한 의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선하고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완벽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에 절대적이고 영원한 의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도 행할 수 없는 그 의를 우리에게 거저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의에 대한 가치를 모르면 잠시 잠깐의 고난에도 우리는 하나님이 선하고 의로우시다는 사실을 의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얻은 구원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안다면, 하나님이 행하신 의로움이 이 세상의 일을 초월한 놀라운 것이라는 것을 안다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고 의롭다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시편 백십구 편의 기자는 고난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이 선하고 의롭다고 찬양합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고 의로우심을 깨달았다고 고백합니다. 패역한 우리를 아무 대가 없이 구원하신 의로우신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고 의로우셔서 우리가 고난으로 인해 아주 넘어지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본문 칠십오 절에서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괴롭게 하신 이유가 하나님이 성실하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이 선하고 의롭기 때문에 이 고난도 하나님이 성실하게 열심을 다해서 자신을 선하고 의롭게 인도하는 가운데에 허락하신 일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위대한 고백입니까? 하나님이 성실하게 나를 선하고 의롭게 인도하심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나는 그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의로 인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그 고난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하나님은 여전히 성실하시다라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고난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괴롭게 하지만 고난이 깊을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깨닫게 됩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가 울부짖을 때에 이 세상을 향해 처절한 마음으로 울부짖고 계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일은 너무나도 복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가 결국 하나님을 또 기쁘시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어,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을 만날 때에 가장 큰 위로를 받지 않습니까? 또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 기쁨을 누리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 또 그 사람을 만나고 싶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도 찾고 계시고 또 그와 함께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고난이 그런 하나님을 찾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붙잡게 하기 때문에 이 시편의 기자는 고난이 내게 유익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많은 위대한 인물들에게 고난은 항상 있었고 또 그런 중에도 그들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다윗, 또 수많은 선지자들, 그리고 예수님과 사도들 모두 고난이라는 단어를 빼고는 설명할 수 없는 인물들입니다. 모두 고난을 당했고 그런 중에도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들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고 하나님이 선하셔서 의를 행하시기 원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능욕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려고 할 때 무엇이라고 기도했습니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 이 백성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내 이름에서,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도 좋으니 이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를 저주하셔도 좋으니 이 백성들은 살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의롭고 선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으니 나는 살리, 살리고 백성들은 벌하십시오. 이것이 아니라 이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그들을 용서해 주시고 자기 자신을 죽여달라라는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모세가 왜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아기 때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고난 속에서 살았지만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기 위해 출애굽시키신 것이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본심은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 바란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변덕이 심하셔서 모세의 기도를 듣고 마음을 바꾸신 것이 아니라 모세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모세의 기도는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통해 더욱 강렬하게 드러납니다. 이런 모세의 기도처럼 결국 예수님은 모든 택하신 자들의 구원을 위해서 자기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지는 것과도 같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고난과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시고 이 잔을 옮길 수만 있다면 옮겨달라고 간구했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 원한다고 기도하셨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의를 위해 희생하셨습니다. 세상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의로는 그리고 상식 그리고 합리성으로는 하나님의 선과 의는 불의하고 불합리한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가치 없고 무의미한 희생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모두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어주는 것만큼 위대하고 놀라운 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달음으로 고난의 기쁨에 동참하게 됩니다. 고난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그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이 지치고 힘들 땐 하나님께 솔직한 기도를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에도 지지 못하겠다고 넘어갈 수만 있다면 넘어가게 해달라고 솔직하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는 중에 다시 하나님의 뜻을 붙잡을 수 있는 용기를 얻으시고 영원한 의를 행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고난 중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솔직한 교제도 나누시기 바랍니다. 바리새인과 같이 자기 의를 나타내는 기도가 아니라 솔직하게 나아가는 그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은 반드시 그 고난의 의미와 또 그 가운데 붙잡아야 할 하나님의 위대한 뜻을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백십구 편의 기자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당하는 가운데도 하나님의 선과 의를 믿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유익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을 당하는 가운데 두 번째 누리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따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칠십 절에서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 칠십이 절에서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칠십칠 절에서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고난 속에서도 위대하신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을 깨닫게 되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일이 고통스럽게 여겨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순간이 고난의 고통 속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하나님의 크신 뜻 안에서 해석할 수 있어야 우리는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우리를 다시 말씀에 붙들린 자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육십칠 절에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칠십삼 절에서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씀은 나의 죄악 때문에 내가 고난을 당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고난을 통해서 나의 잘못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만드신다라는 의미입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 죄악 때문에 고난을 당한다면 우리는 지금 숨조차 쉬지 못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크신 뜻을 알게 하시고 또 우리를 훈련시키셔서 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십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돌아보게 하시고 철저히 낮아지게 하셔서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배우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고백을 하게 하셔서 기쁨으로 즐거이 하나님을 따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우리와 업무상의 계약 관계를 맺으신 것이 아니라 결혼의 언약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계약은 계약의 내용을 어길 시에는 변경되고 취소될 수도 있지만 언약은 절대 깨트릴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결혼의 언약 관계로서 우리를 영원히 책임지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먼저 요구할 수 없는 언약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맺으신 사랑의 언약입니다.
그러나 사실 고난 중에 우리는 즐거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너무 힘들고 지칠 때는 우리가 가장 먼저 포기하게 되는 것이 예배 시간, 기도 시간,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기도조차 나오지 않고 말씀은 부담스럽고 그저 한숨만 나오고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결국 다시 하나님을 찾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칠십삼 절에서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늘 좋은 것을 주시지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지 않으십니다. 그 가운데 일어나는 어떠한 고난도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계획 속에 있는 일로 믿고, 또 세상 사람들은 알 수 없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는 이 복된 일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여전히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즐거이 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더디고 더딘 그 하나님의 응답 때문에 지치고 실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를 백 년짜리 계약으로 여기지 않으십니다. 영원한 언약으로 맺으셔서 시간의 흐름 속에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삶까지 하나님은 바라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우리와 함께 누릴 영원한 세상에 있는 것입니다. 시간이 의미 없는 아득한 이 영원이라는 개념이 물질 세계를 살아가는 지금의 우리에게는 항상 큰 의미로 다가오지는 못하지만, 우리는 고난을 통해 이 고난이 영원하지 않을 것이라는 소망을 가질 수 있고, 또 그로 인해서 힘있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고난은 유익입니다. 아무 의미 없는 고통이 아닌 영원하신 하나님의 선함과 의로움을 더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순종하게 하는 것이 바로 고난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고난 중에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을 세상의 선과 의에 비교하면서 하나님께 실망하고 낙심하지 맙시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